어, 반칙 가득 체스 경기입니다. 어, 이거는 체스라는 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. 어, 제가 판 들어가면은 정확하게 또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이번 주 제가 하는 거는 이 흑마법사의 마나리 해골이고, 그 다음에 악마, 악마 중에 좀 높은 거 위주로 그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난투 시작 한번 해볼게요. 어, 기본적으로 체스는 어, 초반에 잘 버티죠. 후반에 저걸로 어, 마무리 짓는.
흰색 킹! 그 상대는 검은색 킹!
누구도 지나갈 수 없다. 각오해라.
음, 이 체스라는 게 어, 이 하수인은 반대편에 있는 적들에게 피해를 일 줍니다. 스스로 이 공격 못하고 움직이지 못해요. 그 자리에서 바로 앞에 거 툭, 툭 일 데미지를 줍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일 코짜리 갖고 가는 게 좋고요. 어, 개인적으로 이 동전 인, 갖고 있는 사람이 훨씬 유리합니다. 훨씬. 왜냐하면 이게 상대편이 하나면 나는 두 개 이렇게 어긋지게 있는 게 더 데미지를 더 많이 줄 수 있거든요.
앙파상!
하다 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제가 하다 보면 이렇게 이게 바로 공격하죠. 이렇게
앙파상!
이게 보면 동전이 있으면은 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 이렇게 어긋지게 놓는 게 좋거든요.
앙파상!
어긋지게 놓는 게. 그러면 이게 두 대를 때릴 수 있어. 이렇게 하면. 근데 다음에 이게 나가는 게 좋으니까.
앙파상! Job done.
어, 동전이 있으면은 저게 좋은 거죠.
앙파상!
예.
앙파상!
이렇게 놓는 것보다 어긋지게 놓는 게 사람이 한결 유리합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, 이렇게 어긋지게 놓으면
훌륭하고. Job done.
이렇게 이렇게 얘가 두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이렇게 되거든요.
그러니까 나는 어긋지게 놓고 상대방은 일직선 되게 놓게끔. 얘를 죽여야 되는데 죽일 방법이 없네. 음, 이, 이걸 치는 게 낫겠네요. 이중을 죽여야지. 쟤는 상대편의 실수죠. 저거는. 여기서 이거 안 나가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다 잡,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나가면 그냥 일직선만 잡, 하는 거죠. 예. 아리님 안녕하세요. 얘가 있어서. 예. 이게 그러니까 안 나가는 게 오히려 더 이해되셨죠? 이렇게 지그재그로 놓으면 얘가 양 두 개 다 잡을 수 있어요.
체크메이트.
Job's done.
체크메이트. 체크.
앙파상.
음, 이렇게 하면 이거 잡죠.
Job done.
어, 이거 쓰지도 않고 하네. 이게 키카드거든요. 마나리의 해골.
체크메이트.
앙파상.
어, 이거는 운용하는 거 어떻게 되는지 알았으니까 이거 사용이 돼야 되는데 이게 사용이 안 됐죠. 다시 한번 할게요. 어, 체스는 어떻게 하는지 아셨을 거고, 어긋지게 놔야 된다. 예, 그게 중요합니다.
검은색 킹! 그 상대는 흰색 킹!
각오해라. 누구도 지나갈 수 없다.
어, 이 마나리의 해골,
앙파상. 앙파상.
음, 이거는 아, 아낍시다.
앙파상. 앙파상.
예, 이게 나왔고,
앙파사.
음, 일, 일 줘도 이게 죽기 때문에
앙파사.
예, 여기서 끝내야 돼. 여기서. 여기서 끝내야지 더 효율적으로 잡습니다. 이 일 코가 남는다고 해서 이게 나가면 일직선상 많이 어, 손해예요. 예, 이렇게 그죠? 한 개가 두 개 때릴 수 있게끔.
실험할 시간이다.
야, 센데 도 난감하네. 큰일 났네. 이게 진짜 큰일 났네.
앙파사. 앙파사.
Job's done.
앙파산.
지금 얘는 잡아야 되거든요.
Job's done.
훌륭하군.
진정해! 의사가 왔다고!
아, 나 미치겠네. 아, 지대로 걸렸네. <laughs> 골 때리네 이거. 큰일 났네. 이거 안 잡으면 답이 없는데 솔직히.
훌륭하군.
체크메이트.
체크메이트.
새로운 힘의 원천을 찾았다.
상대방은 독성으로 어, 나온 거고 저는 악마로 하는 거죠.
난 더욱 강해졌다.
음,
체크메이트. 피해는 피로.
앙파산, 앙파산.
상대방도 잘하네. 잘하네요.
이번엔 또 어디서 날 소환한 거냐?
체크메이트.
괜찮은 악마가 이렇게 없다니.
어둠이 일어난다.
<laughs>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.
스승님이 상대.
나는 말가니스다. 나 뭉갠다. 희망이다. 사라진.
엉파사. 체크메이트.
예, 어, 금방 마나리의 해골이 오코에 못 차가지고 운용으로 이겼긴 하지만 그래도 어, 감은 잡으셨을 거예요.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